안녕하셨어요? 김장철이 되면 이맘때 굉장히 무가 달고 맛있죠. 이 달고 맛있는 무를 가지고 오늘은 시원하면서 아삭아삭하니 아주 감칠맛 있게 무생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맛있게 하려면 부위 선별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. 초록 부분, 제일 진한 부분이 제일 무생채에 적합하거든요. 이 부분이 제일 답니다. 그러니까 얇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중간 부분은 볶음용이나 조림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면 되겠고요. 맨 끝부분은 매운맛이 강하기 때문에 육수용으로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. 두꺼우면 양념도 잘 안 배고 뻣뻣하기 때문에 맛이 덜하거든요. 꼭 이렇게 얇게 썰어주세요. 맛있는 무 고르는 비법은 뿌리 쪽은 통통하면서 잎쪽은 초록색이 진한 것을 골라주시고요. 그리고 겉면이 매끈하면서 잔털이 없는 것이 맛있는 무입니다. 무 오백 그램입니다. 파 또한 이맘때면 당도가 아주 좋거든요. 파도 한 팔 그램 정도 이렇게 잘게 다져줍니다. 진액이 안 나오는 줄기 쪽입니다. 이제 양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넣는 순서가 중요합니다. 설탕이나 원당 한 스푼을 넣어서 주물주물 해주세요. 맨 처음 단 거를 먼저 넣어줘야지 적은 양을 쓰고도 더 단맛이 좋아집니다. 이제 고춧가루 네 스푼을 넣어서 버무려 줍니다. 이렇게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주면은 적은 양을 사용하고도 색깔이 예쁘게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초록색 부위는 수분이 적고 단단하기 때문에 절이지 않고 그냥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적당히 딱 알맞게 수분이 나옵니다. 그리고 새우젓 한 스푼도 이렇게 넣어서 손으로 잘 비벼서 으깨주세요. 그리고 감칠맛을 주는 참치액젓도 한 스푼 넣어줍니다. 이제 갈은 마늘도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생강가루도 한 꼬집 정도 넣어주시면 좋습니다. 봄, 여름과 달리 이맘때는 설탕이나 원당 같은 거를 한 스푼만 넣어주셔도 충분합니다. 매실 같은 거 안 넣어줘도 당도가 잘 올라옵니다. 와, 벌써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. 무 채쳐서 그냥 양념에만 버무리면 되니까 아주 초간단이죠. 그리고 아주 맛있습니다. 요거는 계란 후라이만 하나 해가지고 비벼 먹으면 끝내주죠. 그리고 요거는 그 다음날 먹으면 더 맛있거든요.
이렇게 계란 후라이만 하나 해가지고 밥에다가 참기름 한 스푼 넣고 이렇게 비벼 먹으면 고추장 없어도 이 자체가 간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제철 무로 맛있게 해 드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